자, 사월 육일 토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어, 우리 내일 아침 세력의 입성 유력한 요 땡땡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 제가 이전에 드렸던 상승 종목은 이 제로엑스 코인이었고요. 최근 이천 원 이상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팔십일 퍼센트 가까이 수익 보고 나왔고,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 흐름 타고 같이 상승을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지만 어느 정도 세력의 개입이 있었습니다. 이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테마에 묶여 있어서 얼마 전 밈코인이 코인 상승 붐을 타고 어마어마한 거래 대금이 들어왔죠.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디파이 테마 쪽으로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쏠리면서 이렇게 크게 시세가 나와줬는데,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고 단타도 같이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팔구일 사구삼칠 번호로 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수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지금 우리 아침에 이 홍콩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 거대 세력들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그야말로 이 홍콩 윙클보스가 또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 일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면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중국 거대 세력 입성합니다. 우리 최소 사백에서 이 칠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지금 이 해당 코인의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이 확인이 됐고, 지금 이 세력들이 눈에 불을 켜고 이 코인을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거기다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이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지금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 방식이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부분, 어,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앞두고 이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이 규모면에서 미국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이 거대 중국 자본 유입으로 지금 폭등 나올 이 코인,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여러분 지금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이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자, 해당 코인의 가격을 이십사 시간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내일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이놈의 세력들이 지네들끼리 지금 수익을 다 가져가려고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내용. 우리 오전 열 시, 열한 시 중국 세력 입성, 이 거대 자금이 들어오면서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코인 매도해서 지금 단타로만 칠십, 팔십 퍼센트, 어, 많게는 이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딱 챙겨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구일 사구삼칠 번호로, 어, 지금 숫자 영이라고 딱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되는 대로 이 중국 세력 거대 자금 들어오는 이 땡땡코인 어떤 건지, 어, 딱 이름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내일 아침 열 시 실시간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